백소영님께서 저는 눈 밑에가 자주 떨려요. 이게 뭐가 부족하다고 해서 그러던데 아무리 영양제 챙겨 먹어도 그런 것 같아요. 뭔지 좀 알려주세요 하셨는데 마그네슘인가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일단 눈밑이 떨리면 마그네슘 드셔도 안 돼요 라고 찾아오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아,
실제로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눈밑이 떨린다고 해서 그게 마그네슘 부족 때문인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해줄 수 있는 게 이 마그네슘을 드시면 근육의 경련, 이 신경의 안정성을 좀 주기 때문에 일부 효과 있는 분들이 있고요.
아,
근데 실제로 물어보면 요새 피곤해서 카페인을 많이 먹어서 커피를 많이 먹어서 잠을 못 자서 그리고 신경 쓸 일이 많아서 이때 눈떨림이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훨씬 많고요.
네.
이럴 때는 그냥 마그네슘도 보충하면서 휴식을 취하고 물 많이 드시고 잠을 잘 자면 좋아지니까 거기 맞춰서 처방을 좀 해드리고요.
아,
대부분은 일시적으로 좋아지고 며칠 지나면 아주 극히 일부 경련이 이제 안면신경 경련이나 안구질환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약 먹고 쉬어도 지속되면 그냥 진료를 꼭 봐야 된다.
네. 네.
신경과 진료, 안과 진료 봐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죠.
그렇군요. 근데 마침 떨림 얘기가 나왔으니까 눈 떨림도 그런데 이게 본의 아니게 손이 떨릴 때가 있잖아요.
네.
그거는 왜 떨리는 거예요?
아, 그렇죠.
수전증 있는 분들이나?
네, 정말 어려워요. 떨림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카페인, 피곤함 이렇게 떨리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특히 전기적 신호의 부족함, 영양의 부족, 전해질 부족.
네.
그런데 이 중에서는 원인을 밝히지 못하는 그냥 본태성 떨림이 계속되는 분들이 있고 고칠 수 있는 떨림이 있는 분들이 있어서 이거를 일반인들이 구분하기는 어려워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컨디션이 괜찮고 쉬었는데 지속적으로 떨린다. 이럴 때는 저는 신경과 진료 보시고 이게 만약에 신경에 문제가 있어서 하면 치료를 해야 되고 노인이면 정말 파킨슨 같은 무서운 병이 있는지도 봐야 되는 거죠.
아,
하지만 대부분 눈떨림, 일시적 떨림은 컨디션과 연관이 더 많다. 너무 걱정하지 말자. 이게 더 맞습니다.
네. 못 고치는 떨림도 있는 거구나.
네, 맞아요.
그렇군요. 자, 김종철님께서 저 어렸을 땐 학교에서도 회충약을 주기도 했는데 요즘은 장내 기생충이 왜 없나요? 어떤 사람은 음식에 농약이나 방부제를 많이 넣어서 그렇다고도 하던데 사실인가요? 하셨어요?
아, 이건 좀 음모론이라 보는데 어쨌든 아니, 개발도상국처럼 우리가 예전에는 쉽게 말하면 생식을 많이 했어요.
<laughs> 음모론이에요? 네.
제대로 익혀 먹지 않고 생선도 낚시해서 많이 먹고 바로 먹고, 예, 그리고 이제 관리가 잘 안 된 음식들, 그런 것들이 많다 보니 그 안에 기생충들이 많고요.
날로 먹고.
이제 마트에서 음식들을 사면 채소들 잘 씻혀져 있고 관리가 잘 돼 있고 그리고 육류나 생선들도 관리가 잘 돼 있어서 기생충들이 많지 않은 거죠.
네.
하지만 지금도 민물고기 낚시해서 잘 많이 드시는 분들, 산에서 뭐 많이 드시는 분들, 생식하시는 분들은 기생충 감염이 실제로 있고요.
아,
그럴 때 내시경하다 발견되기도 해요. 약을 드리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자, 실시간 질문이 또 많이 오고 있는데 바로 한번 만나볼게요. 1351님께서 선생님, 제가 위장염으로 고생하고 있는데 보통 이럴 때 이온 음료를 많이 마시는데 이게 효과가 있는 걸까요? 있다면 어떤 효과일까요? 질문 주셨어요.
위장염이 여러 가지 있는데 초점을 맞춰서 설사를 많이 하는 장염으로 국한할게요.
네.
설사를 많이 하는 장염은요, 몸에서 설사를 죽죽하고 먹으면 싸니까 당연히 몸에 탈수가 일어나고 이 설사 안에는 전해질이 몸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질들인데 그것도 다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몸에 탈수가 일어나면 혈액 공급이 잘 안 돼서 장도 회복이 늦어져요.
아.
그래서 이때는 물도 많이 마시는데 그냥 맹물로는 소모된 걸 다 채워주기가 어려워서 이럴 때는 이온 음료, 원래는 이제 입으로 먹는 다른 솔루션이 있는데 그것까지 챙기긴 어려우니 이온 음료도 일부 채워주는 데 도움이 되고, 저 역시도 설사 많이 하는 분들은 먹을 수 있다면 이온 음료 잘 드시고, 그리고 식사 가능하다면 식사도 굶지 않고 최대한 드시도록 노력해 주세요.
아하. 네.
목적은 탈수를 막아주고 몸에서 빠져나온 걸 채워주는 목적입니다.
아. 아, 전해질.
네.
저는 이거 뭐 위 얘기 나왔으니까 저도 궁금한 게 이 술 마신 다음 날 뭔가 위가 이렇게 아픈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네.
위벽이라든지 뭐 여기 식도 내려가는데 이런 데 보호해주겠다고 우유를 마실 때가 있거든요. 그거는 좀 바른 생각일까요? 아니면 그릇된 생각일까요?
우유를 마시는 게 속을 좀 편하게 하고 부드럽게 하고 따뜻한 우유 좋습니다.
아, 그래요?
좋지만 일단은 속이 아플 정도로 술을 안 먹는 게 좋죠.
나이스.
예. 그리고 속이 쓰린 걸 놔두진 말고요.
<laughs>
알코올이나 이런 빈속에 자극이 돼서 위가 부어있고 염증이 심한 건 맞으니까 그럴 때는 가벼운 제산제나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약들, 병원에 받아놓은 상비약 이런 건 드셔도 됩니다.
네.
술을 먹었다고 약을 못 먹는 거 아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